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엘빙 건강티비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포도 정말 누구나 다 좋아하는 과일이죠. 그런데 그 맛있는 과일 먹고 이 포도송이 가지를 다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게 그렇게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여름에 포도를 먹을 때마다 꼭 송이를 버리지 않고 모아놨다가 끓여 먹었는데 맛도 너무 좋아요. 포도 잎도 그렇게 효능이 좋다고 해요. 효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그러니까 자세하게 나온 건 여기 아래 더보기에 놓을 테니까 참고하세요. 포도 알맹이보다 포도 껍질보다 열일곱 배 영양 효능이 높은 포도송이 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보건환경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이 부위별로 함량을 분석한 결과 씨나 껍질보다 약 열일곱 배나 더 많이 함유가 돼 있어요. 대단하죠? 그래서 정말 이건 버리면 안 되고요. 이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정말 우리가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먹어야 돼? 씹어 먹어야 돼? <laughs> 저렇게 잘라가지고 여러분, 어, 이제 차를 끓여 먹는데 이게 또 제이형 당뇨병에도 아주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까지 예방해주고 정말 버리면 절대 안 돼요. 이걸 보면은 버릴 수가 없죠. 영국 페니실린 의대 연구팀에서 실험 자료도 보면은 라스베라트롤이 고혈당에 의해 유발되는 혈관 손상을 예방해준다고 밝혀졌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또 있어요. 레스베라트롤은 고밀도 지방 단백질을 증가시켜주고 제이형 당뇨병의 인슐린 수치를 증가시키는 역할도 해준답니다. 또한 혈당을 감소시켜서 세포 내의 미토콘드리아 손상을 시작되는 심장이나 망막, 신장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또 있어요. 레스베라트롤은 다른 항산화 물질과는 달리 뇌와 신경계에도 이 신경계를 보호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 뇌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질환이 없더라도 미리 중장년층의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니까 이걸 버리지 말고 우리가 먹어야 돼요. 근데 색이 검고 진할수록 그 효능이 어마어마하게 더 높다고 합니다. 와, 그렇죠. 그래서 잘 익은 거가 좋다고 합니다.
특히 뇌와 관련이 돼 있으니 뇌 신경계에 너무너무 도움을 주고 치매 예방은 물론 뇌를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꼭 더욱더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레스베라트롤은 성분을 다량 들어있는 이 송이 가지를 절대 버리지 말고 씻어서 잘라서 팬에 오 분 정도 볶아서 말려서 이제 딱 담아 놓고 물 일 리터 정도에 한 줌 정도 넣고 십 분 정도 달여서 드시면 되는데요. 맛이 구수하고 아우 색깔도 너무 예쁘죠. 진하게 이렇게 끓이면, 어, 뜨거운 물에다가 타서 드시면 돼요. 저는 진하게 끓여 갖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렇게 타서 뜨거운 물에다 타서 드시는데요. 차게 드시면은 당연히 안 좋아요. 어쨌든 차는, 어, 여름에든 겨울에든 무조건 따끈하게 드실수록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보관법, 여기 이제 그 시-, 포도를 많이 이제 사가지고 보관할 때 혹시 모르신 분들 위해서 나오고요. 세척법 여기 적어놨어요. 도움이 되시라고. 잘 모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 가지를 버리지 않는 거예요. 송이 가지 아셨죠? 그래서 우리 건강을 꼭 챙기자고요. 치매에 걸리지 말고 뇌가 건강해지고 웃음치료 운동도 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복 많이 받습니다. 도움이 되셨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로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